이거 단순히 디스플레이로 상태만 확인하는 게 아니라 터치로 조작까지 가능하니까 이어폰에 스마트폰이 달려있는 느낌인데요. 안녕하세요, 발품남입니다. 지난주에 큐텐을 구경하다가 재밌는 제품이 있어서 구매해봤습니다. 이만 원대 이어폰에 디스플레이가 달려있더라고요. 게다가 터치로 조작까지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호기심을 못 참고 바로 구매해봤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제품은 active noise cancelling까지 지원이 되는 이론상으론 가성비 대박인 제품이었어요. 근데 구매하면서도 이 가격대에 모든 게 다 제대로 작동할지 의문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직접 일 주 동안 사용해보고 터치 디스플레이부터 ANC, 음질과 통화 품질, 실사용했을 때에도 과연 가성비가 좋은 제품이었을지 하나씩 빠르게 살펴보도록 하죠. 바로 출발해보시죠. 먼저 언박싱부터 해볼게요. 박스 표지를 살펴보면 디스플레이로 다양한 조작이 가능하다고 어필을 하고 있네요. 박스도 한번 뜯어볼게요. 박스를 열어보니까 이어폰 본체가 있고요. 근데 언제부터 켜진 건지 디스플레이에 전원이 들어와 있었어요. 액세서리 상자에는 C타입 케이블, 설명서와 여분의 ear tip도 제공이 됩니다. 자, 이어폰 본체 바로 살펴볼게요. 보호 필름을 떼어냈습니다. 눌러보니까 터치도 잘 되고 최초로 사용할 땐 스마트폰처럼 밀어서 잠금 해제를 해주면 조작이 가능합니다. 자세한 조작 방법은요, 잠시 후에 살펴보도록 하고 케이스 좀 더 살펴볼게요. 전체적인 빌드 퀄리티를 보면 고급스러운 느낌은 좀 떨어집니다. 힌지의 고정력도 좀 아쉽고 중간에 크롬 같은 재질로 포인트를 줬지만 이 부분에서 유격도 좀 보이네요. 케이스 전면에는 디스플레이가 있고 후면에는 미끄럼 방지 패드로 마감을 해줬습니다. 하단에는 C타입 단자와 페어링 버튼도 보여요. 다음으론 케이스를 열어서 유닛도 살펴볼게요. 이어폰 유닛은 콩나물 모양의 커널형 구조입니다. 유닛 디자인은 독특했어요. 참고로 케이스로도 조작이 가능하지만 이어폰 중앙부에 터치 컨트롤도 지원돼요. 음악 재생이나 멈춤, 다음 곡 같은 기본적인 조작 가능했습니다. 착용감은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썩 그렇게 좋은 느낌은 아니었습니다. 오래 착용했을 때 귀에 통증까지는 없었지만 기본적인 착용감 자체가 마냥 편하진 않았어요. 앱을 다운로드 받을 필요 없이 여기서 웬만한 조작이 모두 가능해요. ANC 조작, 이큐 조절, 음량 조절 다 가능하죠. 하나씩 기능 살펴볼게요. 좌측 상단을 보시면 블루투스가 연결됐는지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위에서부터 좌측 이어폰 유닛 배터리, 우측 이어폰 유닛 배터리, 그리고 케이스의 배터리 현황을 체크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탭에서는 재생과 정지, 다음 곡으로 조작이 가능하고요. 두 번째 탭에서는 볼륨을 높이고 줄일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탭에서는 active noise cancelling 끄고 켜고 주변 소리 듣기 모드로 변경할 수가 있고요. 다음 탭에서는 이큐 값을 조작할 수가 있어요. 어, 이것도 되게 재밌네요. 다음은 스탑워치 기능도 있고요. 디스플레이의 밝기를 조절할 수도 있고, 그 다음 언어를 변경할 수가 있는데 영어랑 중국어만 지원이 됩니다.
다음 탭은 잠금화면 이미지를 변경할 수가 있어요. 네 가지가 있는데 저는 이거 사람 움직이는 게 제일 귀엽더라고요. 다음 탭에서는 수면 모드 설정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어폰 유닛 찾기 기능, 마지막으로는 손전등 기능 같은데 이건 뭐 크게 쓸 일은 없을 것 같네요. 이 정도면 거의 스마트폰이라고 봐도 되겠는데요. 자, 이제 음질 들어볼게요. 이거 음질까지 좋았다면 올해 역대급 이어폰이 됐을 것 같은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음질은 별로였어요. 큐씨와이 이어폰보다도 못한 음질입니다. 일단 먹먹하고 소리가 좀 멀리서 들립니다. 극단적으로 표현하면 노래방에서 마이크로 음악 듣는 느낌이에요. 음악을 들어보니까 드는 생각이 오히려 가격을 좀 올리더라도 기본적인 음질이나 통화 품질을 보강해서 출시를 했다면 오히려 더 잘 팔리고 만족하면서 썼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는 통화 품질도 살펴볼게요.
여보세요. 지금은 아주 조용한 환경에서의 이어폰으로 녹음한 통화 품질입니다. 지금 제 목소리가 어떻게 들리시나요? 여보세요. 지금 들리는 이 목소리는 지하철 환경에서의 이어폰으로 녹음한 통화 품질입니다. 지금 제 목소리는 어떻게 들리시나요? 여보세요. 지금 들리는 이 목소리는 아주 시끄러운 공사 환경에서의 이어폰으로 녹음한 통화 품질입니다. 지금 제 목소리는 어떻게 들리시나요?
자세하게 리뷰할 것 없이 통화 품질도 안 좋죠. 지금까지 가성비 이어폰을 많이 소개했었잖아요. 오만 원 이하의 가성비 이어폰들이 통화 품질이 얼마나 좋았었던 건지 역체감이 되네요. 조용한 환경에서도 수음력 좀 부족했고요. 소음이 조금만 끼게 되면 목소리가 같이 뭉개져 버리니까 깔끔한 통화를 하기에는 사실상 힘든 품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Active Noise Cancelling과 주변 소리 듣기입니다. 에이엔씨부터 테스트 해볼게요. 에이엔씨가 잘 작동은 하지만 소음 감소 수치가 낮아요. 체감되는 수치는 오 데시벨 정도, 좀 많이 쳐줘도 십 데시벨 정도로 보입니다. 그래도 저음은 좀 잡아주니까 에이엔씨를 켜놓고 음악을 듣는 용도라면 없는 것보단 나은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또 이거 음질 자체가 좋지는 않으니까 뭐 딜레마긴 하네요. 주변 소리 듣기도 지원이 되는데요. 이것도 유용하게 쓸 만큼 좋은 성능은 아니었어요. 소리가 울리면서 증폭된 소리이기 때문에 주변 소리가 선명하게 들리는 느낌은 없었습니다. 자, 가격부터 살펴볼게요. 제가 구매했을 땐 이만 원대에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가격이 좀 올라서 삼만 원대 초반에 팔고 있더라고요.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는 시점에 따라선 가격이 또 변동될 수가 있으니까요. 관심 있는 분이라면 영상 설명란이나 고정 댓글에 링크로 접속해 보시고요.
그럼 제품을 써보면서 느꼈던 총평 해볼게요. 터치 디스플레이의 기능만큼은 대만족이었어요. 이어폰이 들어있는 작은 스마트폰을 쓰는 느낌이 들어요. 생각보다 더 다양한 기능을 조작할 수 있었고요. ANC 조작이나 이큐 설정, 통화 수신까지도 가능하고 게다가 잠금 화면까지 꾸며볼 수가 있었죠. 이삼만 원대에 이런 기능이 탑재됐다는 건 정말 놀라웠습니다. 하지만 아쉬운 점도 꽤 있었는데요. 걱정했던 대로 기본적인 이어폰의 퍼포먼스가 좀 아쉬웠어요. ANC 성능은 욕심을 안 내더라도 음질이나 통화 품질 같은 이어폰 기본 성능에 좀 더 집중을 했다면 훨씬 호평을 받았을 것 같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 가격을 더 올리더라도 음질이나 통화 품질을 보강해서 출시했다면 저는 오만 원 정도의 가격이었더라도 구매할 의사가 충분히 있습니다. 터치가 가능한 디스플레이의 편리한 만큼은 정말 좋았거든요. 그래서 이 제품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리기는 좀 애매해요. 분명 재미있는 경험이긴 했는데 기본 음질이 아쉽다 보니까 이어폰으로서 추천드리기는 좀 조심스럽고요. 저처럼 이러한 성능이 궁금했던 분들이나 장난감 용도로 한번 써보고 싶은 분들이라면 한번 구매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세상에 완벽한 제품은 없으니까요. 영상 보시고 내 취향과 예산에 맞게 잘 고민해 보시기 바랄게요. 언제나 선택은 여러분의 몫이고요. 그럼 오늘도 합리적인 구매 되시기를 바라며 저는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득템하세요. 고맙습니다.